네, 기자회견문 네, 낭독하겠습니다. 네, 최서원 씨는 이른바 국정농단 재판으로 징역 십팔 년형을 선고받고 현재 청주 여자교도소에 육 년째 수감 중입니다. 우리는 박영수 특검이 박근혜 대통령과 최서원 씨가 삼성으로부터 뇌물을 수수하였다는 직접 증거로 제시한 소위 장시호 태블릿을 최근에 확보하고 공식적으로 전문가를 통한 디지털 포렌식 감정을 마쳤습니다. 디지털 포렌식 감정 결과 장시호 태블릿은 최서원 씨가 개통하거나 사용하지도 않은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심지어 장시호가 입수하여 특검에 제출하였다는 것도 거짓으로 의심되는 정황이 발견되었습니다. 박영수 특검이 발표한 수사 결과는 과학적 감정 결과와 정면으로 배치되었습니다. 특히 수사 결과와 관련된 증거를 특검 측이 인멸한 기록이 포렌식 결과 발견되었고 관련자가 허위로 진술한 정황도 제기되어 이에 대한 엄정한 수사가 요청됩니다. 우선 태블릿의 실사용자는 특검의 발표와는 달리 최서원과 전혀 관계없는 홍모 씨였던 것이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태블릿을 개통하였다는 이천십오 년 시월 십이일 이후에 홍모 여성 명의로 된 카드 사용 문자, 홍 씨의 아들인 장모군의 키즈폰 호출 문자, 장모군이 다니던 유치원에서 보낸 문자 등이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저희는 해당 유치원으로부터 홍모 씨가 유치원 측에 이 태블릿의 전화번호를 연락처로 추가 등록한 사실도 확인하였습니다. 한편 최서원 씨가 독일 승마사업 관련 본 태블릿으로 이메일을 줄기차게 사용했다는 것도 사실이 아님이 명백히 드러났습니다. 해당 이메일 계정은 감정 결과 특정인이 단독으로 어, 사용한 것이 아니라 스마트폰이나 노트북, 어, 태블릿 등 다수의 디지털 기기에서 동일한 계정을 등록해서 사용하는 공용 계정으로 밝혀졌고, 실제 최서원 씨는 문제된 장시호의 태블릿이 아닌 별개의 핸드폰으로 한 건의 이메일을 보낸 적이 있을 뿐인 것으로 포렌식 결과 밝혀졌습니다. 태블릿 실사용자 관련 특이한 점은 태블릿 전화번호의 뒷번호 네 자리가 모두 구이삼삼으로 홍씨 가족의 전화번호 뒷자리, 그리고 최서원의 회계 담당 직원인 안모 씨의 개인 전화번호 뒷자리와 동일하다는 사실입니다.
이로 미뤄볼 때 태블릿은 최서원의 회계 담당 직원인 안모 씨가 업무용으로 사용하면서 동시에 안 씨와 매우 가까운 사이로 짐작되는 그 홍모 여성도 사적인 용도로 같이 사용한 공용기기로 추정이 됩니다. 특검은 홍 씨와 안 씨의 존재에 대해서 분명히 알 수 있었음에도 이를 철저히 숨긴 채 실사용자 관련 정보를 인멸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검은 수사 결과 발표 이후에 사용자 정보를 전체적으로 삭제할 수 있는 리커버리, 즉 복구 모드 진입을 시도한 흔적이 있는 바, 법원에서 저희가 육안으로 검증할 당시 해당 기기의 전화번호 외 연락처나 문자 메시지가 하나도 남아있지 않는 상태가 되었던 것입니다. 아, 무엇보다도 장시호 태블릿에는 실사용자를 확정할 결정적 증거인 사용자 지문이 암호 형태로 등록되어 있었는데, 특검은 이와 관련된 파일들을 포렌식으로도 복구 불가능하게 삭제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태블릿 개통 경위와 관련하여 최서원 씨가 회계 담당 직원 안모 씨와 함께 직접 단골 휴대폰 매장에 태블릿을 들고 와서 개통했다는 특검의 발표도 거짓으로 보입니다. 최서원 씨는 출입국 기록상 이천십오 년 팔월 십팔일경 그 한국에 있는 누군가가 본건 태블릿을 구매할 당시에 그때, 그때는 독일에 있었습니다. 최 씨가 독일에 계속 체류하는 동안에 누군가 국내에서 이 태블릿에서 웹 브라우저를 삼 주간 사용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또한 개통일도 특검이 제시한 날짜가 아닌 것으로 파악되었습니다. 통상 개통과 동시에 유심 기록이 업데이트 되는데 포렌식 결과 최초의 유심 기록은 특검이 개통일로 제시한 이천십오 년 시월 십이일이 아니라 그 이전인 이천십오 년 구월 십칠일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특검이 제시한 개통이라는 것은 실상 명의 변경 및 요금제 변경이 이루어진 것에 불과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명의 변경 및 요금제 변경조차도 유심의 재사용 문제 등으로 인해 특검이 제시한 매장에서는 물리적, 제도적으로 불가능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더불어 안모 직원은 저희에게 당시 본인은 최서원 씨와 함께 태블릿 개통을 위해 동행한 적이 없었다는 사실 확인서를 전달해 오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특검이 밝힌 개통 경위는 거짓일 가능성이 큰 가운데 휴대폰 매장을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매장 점주인 김모 씨가 작성한 진술서를 토대로 하고 있어 당시 특검이 김 씨에게 허위 진술을 요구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도 새로운 특검의 면밀한 수사로 밝혀야 할 대목입니다. 마지막으로 태블릿 입수 경위와 관련 장시호의 진술을 토대로 한 특검의 수사 결과 또한 전부 거짓으로 파악됩니다. 장시호는 태블릿을 최서원의 자택에서 입수하였다고 진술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장시호의 진술을 입증할 객관적인 증거인 씨씨티비 영상 그리고 관련 수사 보고서 등에 대해서 기록을 보관하고 있는 서울중앙지검은 수개월째 묵살하면서 법원의 문서 제출 명령조차도 불법적으로 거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특검 진술에 따르면 장시호는 늦어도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육일경에는 이 태블릿을 입수하게 되는데 정작 본인은 특검에 제출하기 전까지 잠금 패턴을 몰라서 열지 못하였다고 진술하였으나 감정 결과 장시호가 보관한 시점에 잠금을 풀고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구일과 삼십일 양일에 안에 걸쳐서 각종 앱을 사용한 기록이 발견되었습니다. 따라서 장시호는 특검에 허위 진술을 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특히 장시호는 특검 조사를 받는 동안에 갑자기 L자형 잠금 패턴을 기억해내어 주임 검사 박주성의 앞에서 잠금을 해제하였다고 진술하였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포렌식 결과 수사받는 중에 잠금을 해제했던 것이 아니고 조사 시작한 지 오십오 분이 지난 시점에 잠금 설정에 대한 변경이 가해진 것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그 후 한 달 사이에 잠금 설정 파일이 두 차례 더 변경된 뒤 그 내용을 알 수 없도록 삭제한 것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정상적인 수사 과정에서는 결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처럼 태블릿 입수 경위와 관련해서는 특검이 사실과 다른 입수 경위를 장시호에게 허위로 진술하도록 요구하였거나 L자형 패턴 관련 증거를 인멸하였다고 볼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현재까지 저희가 서울지검, 서울중앙지검이 일체 공개하지 않고 있는 씨씨티비 영상, 그리고 특검이 수행한 디지털 포렌식 분석 자료, 그리고 해당 태블릿의 imaging 파일 원본, 그리고 관련자 진술 등에 대한 약간의 추가적인 수사만으로도 사실관계와 범죄 혐의 등을 충분히 확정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끝으로 특검은 이천십칠 년 일월 십일일경에 정례 브리핑에서 태블릿을 적법한 절차에 따라 취급했다는 취지로 발표하였습니다. 그렇지만 이번 디지털 포렌식 감정 결과에서 가장 두드러진 부분이 바로 불법적인 증거 훼손 정황이었습니다. 우선 압수 시점에 즉시 이루어졌어야 할 증거 봉인이라고 있습니다. 그런데 압수된 지 일 개월이 된 이후에, 한 달이 지난 이후에야 봉인이 이루어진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그 사이 태블릿은 누군가에 의해 무려 열다섯 번에 걸쳐서 켰다 꺼졌다 반복했습니다. 특검은 연락처나 문자메시지 등 사용자 정보를 전체적으로 어, 삭제할 수 있는 복구 모드에 진입하기도 하였습니다. 나아가 실사용자를 명백히 특정할 수 있는 사용자 지문 설정을 포함 잠금장치 관련 파일을 복구 불가능 형태로 삭제한 것으로 보입니다. 심지어 태블릿 내부의 모든 파일을 흔적 없이 수정 삭제할 수 있고 어, 조작의 흔적을 남기지 않는 전문 프로그래밍 도구까지 이십 일 이상 구동되었습니다. 더불어 불법 조작을 수행하였을 것으로 추측되는 인물의 사진이 찍혔다가 삭제된 흔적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번 디지털 포렌식 감정을 공식 수행한 전문 감정기관은 태블릿에 대한 불법적 증거 훼손이 일어나 디지털 증거로서의 무결성이 유지되지 않았다고 명확히 결론을 내렸습니다. 국민 여러분, 한 사람을 감옥에 가두어둘 수는 있어도 진실을 감옥에 가둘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과학적 방법에 의한 증거 분석을 통하여 국정농단의 핵심 증거로 쓰인 태블릿이 완전히 조작되었다는 사실을 이제야 확인하였습니다. 특검은 그들이 자랑스러워할 무기인 이 태블릿을 정작 법원에 증거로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리고 검찰은 왜 이미 확정된 재판의 기록인 태블릿 imaging 파일을 피고인에게 돌려주지 않을까요?
국민 여러분, 오 년 전 국정농단의 핵심 증거인 태블릿이 처음부터 조작되었으며 재판에서 전혀 검증조차 되지 않은 채 형이 선고되었다는 사실은 가히 충격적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특검을 통해서 그 조작의 진상을 밝혀야 할 것입니다. 특히 법무부와 검찰이 국정농단 수사 기록과 재판 기록을 법률에 반하여 당사자에게 환부하지 않고 있는 것은 현 정권이 조작 수사를 감행한 박영수 특검과 이해관계를 같이 하는 것으로밖에 볼 수 없습니다. 따라서 공정하고 객관적인 위치에서 왜곡된 수사를 바로잡을 수 있는 특검을 출범시키는 것만이 진실을 세상 밖으로 구해낼 수 있는 유일한 수단이 아닌가 합니다. 그것이야말로 무고한 한 사람의 인권을 지키고 대한민국이라는 국가의 헌법 정신과 존엄한 자존심을 지키는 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구일 최서원의 법률 대리인 이동환 변호사. 네, 이상입니다.